아이, 대장은 오레 사마 난다. 쓰기 명령도 오레 사마의 약이 달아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어. 시작하지 아이들의 비명 소리가 들려. 소어주마 명령을 내려줘. 가연화 시마스요. 여기가 전장. 로딩업은 거기까지다. 빅토리아 제임의 구세슈를 아이치쿠시니 다시는 놔두지 않겠어. 요 ジャークルを買いに行くときに、ジャークルを買いにーツユニットに行くときに、ジくときに、を買いに行くときに、ジャージャクをくに オイスルはキリッヒ報道完了しました<嗯>生命,命を救済終了でいくしにヨミヨミネームを無効で持ってあげた虫におんじげてよ 앞으로 전진하겠다 이씨, 견고니스루와키리츠 이크요. 고시지오. 왓시. 사시... 미움명령을 헷갈려 보자기. 이 정도로 멈추다거딴거딴거 当たり前だ。